안녕하세요. GearHead Reviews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중국 럭셔리 전기 SUV의 대표주자, 바로 Hongqi E-HS9입니다. 이 차는 전기차 시장에서 럭셔리와 기술력을 동시에 보여주는 상징적인 모델인데요. 왜 전 세계 자동차 팬들이 주목하고 있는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디자인부터 보겠습니다. ES9는 도로 위에서 압도적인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전면부는 웅장한 세로형 그릴과 날카로운 LED 헤드라이트가 조화를 이루며 고급 세단을 능가하는 우아함과 강렬함을 동시에 표현합니다. 크롬 라인과 투톤 바디 컬러는 럭셔리 SUV로서의 정체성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죠. 내부는 진짜 감탄이 나옵니다. 6인승 구성의 넓은 legroom, 천연 가죽 시트, 3개의 대형 디스플레이가 연결된 대시보드는 기술과 고급스러움의 완벽한 조화입니다. 뒷좌석에는 캡틴 체어가 적용되어 있고 전동 reclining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어 퍼스트 클래스 느낌 그대로입니다. 이제 성능을 알아볼 시간입니다. Hongqi E-HS9는 듀얼 모터 시스템으로 약 550마력의 출력과 0에서 100km/h 가속시간 약 4.8초를 자랑합니다. 이 정도 크기의 SUV에서 이 정도 가속력? 정말 대단하죠. 120kWh의 대용량 배터리는 450km 이상 주행 가능한 전기차로서 충분한 실용성을 제공합니다. 주행 느낌은 고급 세단 못지않습니다. 에어 서스펜션과 정숙한 전기 powertrain은 마치 도로 위를 미끄러지듯 달리는 느낌을 줍니다. 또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안전성과 편의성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충전은 고속 충전 기준으로 30분 이내에 약 80%까지 가능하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도 매우 직관적이고 빠른 응답성을 제공합니다. 음성 명령, 제스처 컨트롤 등 사용자 중심의 기능들이 가득하죠. 정리하자면 Hongqi E-HS9는 단순한 전기 SUV를 넘어 중국 럭셔리 자동차의 미래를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전기차의 정숙성과 환경 친화성, 그리고 고급 SUV의 모든 장점을 갖춘 진정한 플래그십이죠. 지금까지 GearHead Reviews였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멋진 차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